어떻게 중독이 시작되는가? 건강한 사람들은 지원, 보살핌, 안내, 사랑, 정서적, 영적 성장을 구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자연스러운 관계들에 의존합니다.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부부와 친구와의 관계, 그 다음에 공동체와의 관계. 공동체 그러면 가족 공동체가 있고 교회, 직장 공동체, 내지는 사회 공동체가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또 보다 높은 영적 존재와의 관계. 이것은 신앙을 가졌든 안 가졌든 간에 영적 존재와의 관계를 다들 갈망합니다. 그 가정에 부모의 관계가 존중적 관계, 그런 관계에서 태어나가지고 아이가 존중을 학습했다 한다면 자신을 사랑할 수 있고 맨 먼저 자신과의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근데 비존중적 관계에서 비존중을 학습했고 그 환경에서 자랐다고 한다면 이는 자기 비존중 때문에 이미 수치심과 열등감으로부터 출발해서 결국 부부와 친구의 관계, 공동체와의 관계, 역적 관계를 맺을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중독자들은 자, 이런 관계를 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중독자들은 대개 어떤 사람들이냐면 부부의 관계가 깨져 있는 사람, 가족 관계가 해체되었던 그런 관계, 또 부부가 있었어도 비존중 가운데 수치심을 키워냈던 장본인들입니다. 고립, 외로움, 슬픔, 좌절을 벗어나기 위한 수단이 결국에 특정한 물질, 물질 그러면 마약과 알코올입니다. 그 다음에 행위와 관계를 맺습니다. 여기서 행위라고 한다면 물질과 마약 외의 중독, 일 중독, 섹스 중독, 도박 중독, 그 다음에 운동 중독, 스포츠 중독, 먹기 중독, 돈에 중독되고 명예에 중독되고 분노에 중독되고 조급증에 중독이 되고 완벽주의에 조금이 되고 그 다음에 쇼핑이나 스마트폰이나 게임이나 인터넷에 중독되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행위 중독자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물질과 행위와 관계를 맺은 중독자는 스스로가 자신을 물질과 행위로 취급하게 됩니다. 물질이 되어지는 겁니다. 행위 그 자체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와 내면의 중독자의 끊임없는 갈등과 전쟁 속에서 항상 이기는 건 누가 이기냐면 내면의 중독자가 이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면의 중독자가 이기게 되면 자아는 논리를 상실하고 이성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면의 중독자 안에 중독의 논리가 형성이 되고 중독의 성격이 형성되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가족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한 가정에 중독자 하나가 있으면 온 가족이 전체적으로 체계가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가족들은, 특히 배우자들은 전능자, 감싸주는 자, 구출자, 돌봐주는 자가 되어 동반의존이라는 가족의 질병을 앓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동반의존은 에이에이 전문가들에 의해서 발견된 언어입니다. 결국 에이에이 생활을 일 년 동안 하고 치료 집단입니다. 그 치료 집단을 거쳐서 가정으로 돌아갔던 에이에이와 비치료 집단, 에이에이에 가담하지 않고 지금까지 술과 음주를 일삼고 있는 그런 가정을 비교했는데 치료 집단의 가정의 붕괴, 해체, 이혼 확률이 더 높았음을 알게 됩니다. 아하, 이게 웬일일까? 보니까 중독자는 중독의 물질과 행위에 의존되어 있고 가족들은 그 중독자에게 의존되어 중독자의 노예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가족들이더라. 거기서 발견된 언어가 즉 동반의존입니다. 자, 술 먹고 쓰러져 있는 남편이 불쌍해 보입니다. 구원해주고 싶은 아내가 희생자에게 다가갑니다. 희생자가 누굽니까? 맨 아랫단에 왼쪽에 보면 남편입니다. 아니면 중독자입니다. 근데 희생자를 구원해주겠다고 다가가가지고 결국에 어떻게 되냐면 조정과 통제 때문에 아내가 드디어 박해자로 돌변되어 버립니다. 그러면 중독자인 희생자가 결국 박해를 받는다라는 어떤 분노 때문에 다시 폭력을 구사해서 누구를 희생자로 만드냐면 아내를 다시, 아, 가족을 또 다시 희생자로 만듭니다. 결국 알코올 중독자가 분, 조정과 통제 때문에 분노가 일어나기 때문에 결국 술을 먹게 되고 아내를 또 희생자로 박해를 하게 됩니다. 악순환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삽니까? 경멸하면서 삽니다. 또 애증관계에 뭉쳐서 이들이 이혼도 못하고 갈등하고 사는 모습을 봅니다. 자, 중독 상담자의 번아웃의 이유가 뭔가 한번 살펴보십시다. 저도 신재종 원장님한테 그 말씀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 광주 시내 다섯 군데의 센터에 센터장들끼리 간담회를 하다 이야기 중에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담사들이 번아웃 돼가지고 이직한다, 그만둔다는 거예요. 왜일까?
중독자들의 회복이 더디죠. 어쩌면 일생이 걸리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상담사나 가족들은 좌절감을 느끼게 됩니다. 자, 자아가 망가지고 없는 내면의 중독자가 자리하고 있는 중독자에게 대개 아내들은 어디에다 호소하느냐? 자아에다 호소합니다. 자아는 이미 깨어지고 없는 것입니다. 의지와 행동의 엄격한 차이를 가진 이 중독자들은 오히려 그렇게 자아에다 호소할 때 화를 내고 더 도박을 하고 더 술을 먹고 더 섹스를 하고 더 외도를 할 수 있는 비밀을 아내가 제공했다고 생각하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두 번째는 가족치료의 부재입니다. 또한 중독은 가족의 질병입니다. 가족을 임상의 대상으로 하지 않는 중독자만의 치료는 치료의 효과가 약하다. 여러분들도 아마 체험해 보실 겁니다. 청소년 상담을 하시는 분들도 아마 체험하실 겁니다. 아이들만의 상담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 아닙니다. 부부를 만나야 된다는, 가족을 만나야 된다는 당위성들을 여러분들이 압니다. 중독자의 치료와 가족 치료는 불가분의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담 대학원을 나가지고 중독의 현장에 나오면 여러분들이 한계를 느끼는 게 뭐냐면 내가 중독을 너무나 모르는 것입니다. 또 내가 가족 치료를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엮이는 가정의 가장 대표적인 엮이는 가정이 어떤 가정이냐면 중독 가정입니다. 저는 중독 상담학과에 가서도 많은 대학원에 가서 강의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뭘 모르고 있냐면 가족 치료를 모르고 있습니다. 또 중독 치료를 전공하시는 분들이 실질적인 가족의 병인 동반의존의 개념이 정리가 안 돼 있다는 것입니다. 동반의존은 가족의 질병을 대변할 수 있는 하나의 핵심적 단어입니다. 그러면 결국에 무슨 문제가 되냐면 중독 상담자는 가족을 알아야만 가족 치료를 할 수 있고, 또 가족 치료를 전공하신 분들은 중독의 영역을 모르고는 엮이는 가정의 핵심적인 중독 가족을 담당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말이 있습니다. 중독의 치료는 아내로부터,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럼 동반의존을 주장하시는 분들이 항상 그 얘기를 합니다. 왜? 동반의존이 가정의 벽이고 동반의존자가 누, 누구에게? 중독자에게 술을 먹게 하고 재발시키는 촉진자의 역할을 하시는 분이 그분이고, 동반의존자는 자기의 삶을, 자기와의 관계를 못하는, 자기를 사랑할 수 없는, 자기 몫을 살 수 없는 나약한 환자들이다. 그래서 이 동반의존자들이 홀로 서기를 하게 된다면 중독자도 자연스럽게 가족 내로 돌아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래요. 그래서 개별 부부치료가 그런 면에서 의미를 갖습니다. 어떤 경우에 부부치료를 하지 못했어요. 동반의존되어 있는 아내만 그 노예에서 해방시키는데 제가 사 년이 걸렸습니다.
혼자 치료를 받았어요. 물론 남편은 그 사이에 제가 두 번 만났습니다만 심각한 알코올 중독 중소기업 사장이었는데 아내가 사, 오 년 만에 변화가 일어나더니 남편이 점점 절주자로 변하고 마지막 오 년에 가서는 단주에 성공했던 그런 케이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같이 변하는 거죠. 아내는 동반원을 내려놓고 남편은 내면의 중독자를 또 내려놓고 자아를 회복하는, 또 관계를 회복하는, 부부관계를 회복하는 이 프로그램이야말로 더 많은 치료 효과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십이 단계는 교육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십이 단계는 치유와 회복 그룹이고 십이 단계는 지원그룹과 자조그룹을 통해서만 일어날 수 있는 공동체 훈련입니다. 그러면 집단 상담이 있고 지원그룹이 있는데 중독자들은요, 특징적으로 상처가 많은 사람들이고 외상이 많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좀처럼 직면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럼 왜 센터들의 이 집단 상담이 그렇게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느냐? 여러분들이 대학원에서 개인 상담, 집단 상담 위주로 집단 상담이 필수 과목이었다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 센터에 들어갑니다. 집단 상담은 위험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럼 필요 없다는 얘기냐? 그렇지 않습니다. 십이 단계 지원그룹을 한 일, 이 년 하신 분들, 과거의 내면의 외상과 직면할 수 있는 에너지가 키워진 분들, 이런 분들만이 집단 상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직면 때문에. 근데 지원그룹은 뭐냐? 난 피드백이에요. 자, 지원그룹 가이드라인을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죄송한 얘기만 같이 한번 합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일. 모든 사람들에게 기회가 다 돌아갈 때까지 한 번씩만 나누십시오. 독점하는 은사가 있는 사람들을 지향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두 번째 시작. 감정에는 옳고 그름이 없습니다. 그것은 도덕과는 상관이 없는 중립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조건 없이 받아들입니다. 수치감을 주거나 비난하지 않습니다. 삼 번 시작. 너구리란 말은 사용하지 마십시오. 각 사람은 오로지 자신에 대해서만 말할 수 있습니다. 사 번 시작. 지금 여기에 머무십시오. 오늘 또는 이번 주에 자신이 다루고 있는 것을 나누십시오. 먼 과거의 이야기만 하지 말고 과거의 역사를 현재로 가져오십시오. 또 오 번, 이게 핵심입니다. 시작. 끼어드는 말이나 충고는 허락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문제를 고쳐주기 위해 어떤 제안이나 방법을 제시하지 마십시오. 각 사람은 당신의 개입 없이 자신의 고통을 느낄 수 있도록 허용하십시오. 각 멤버는 자신을 표현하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하면서 성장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눈 것에 대해서 토론하지 마십시오. 충고는 금물입니다. 육 번 시작.
칠 번,
자기 차례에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은 통과하시고 차례가 맨 마지막에
팔 번,
이 자리에 남은 것은 이 자리에 두고 가십시오. 누가 참석했는지는 비밀입니다.
구 번.
이 차 시간 전에 술을 마신 분은 나오지 마십시오.
이게 지원그룹의 핵심입니다. 자, 마지막에 뭐가 또 부재한가? 지원그룹 자조그룹의 상담센터의 전 스텝이 월 일 회씩 지도자까지 전부 모여서 이 그룹에 체험을 하셔서 고백과 나눔을 하는 훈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뭘 하느냐? 화평한 관계를 체험하는 공동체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십이 단계에 진행하는 방법을 거기서 훈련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슈퍼바이저를 통한 상담사들의 개인 분석이 부재하다는 겁니다. 매월 한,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한다면 십 개월이 걸리겠죠? 상담원들이 만약에 열 명이라고 한다면 이런 것이 그 공동체를 통해서 계속 돌아가야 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센터장은 탁월한 슈퍼바이저의 훈련을 자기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당위성이 여기서 제시가 됩니다. 지나치게 개인 상담에 의존한다. 지원그룹이 없다. 그 다음에 가족치료의 부재다. 그 다음에 뭐예요? 네? 열두 단계가 부재하고 있다. 열두 단계로 운영하는 방법을 모르고 있다. 그 다음에 지원그룹, 자조그룹이 실제적으로 스텝 간에 없다. 나머지 상담사의 집단 supervision, 그 다음에 개인 분석이 부족한 연구로 여러분들이 결국 일선에서, 임상의 일선에서 번아웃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동반의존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홀로서기 하라고 하는데 배우자나 중독자 모두에게 해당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동반의존이 알코올 중독자의 아내들로부터 발전한 단어라고 했습니다마는 동반의존은 가족들만 중독자에게 의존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술값을 갚아줍니다. 도박빚을 갚아줍니다. 그걸 아는 중독자는 그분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게 돼 있습니다. 또 남편이 백수건달이 됐는데 엄마가 산업전사가 돼서 먹여 살립니다. 그러면은 알코올 중독자는 어떻게 됩니까? 아내에게 의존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홀로 선다는 얘기는 중독자나 배우자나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에이는 에이에이끼리 모임을 갖습니다. 그 다음에 알라난 모임이 뭐냐면 결국 동반 의존으로부터 홀로 서기를 훈련하는 이 개념이 바로 알라난의 모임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센터에서 부부는 부부끼리의 모임을 가져야겠고, 남편들은 남편끼리 또 지원그룹의 모임을 가져야겠고, 종래는 이 부부가 한데 어울려서 부부치료를 받는 공동체로 발전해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에이에이나 알라나는 에이에이는 에이에이대로, 알라나는 알라나대로만 훈련을 받지, 이분들이 부부가 합력해서 부부 집단 치료라는 프로그램은 가지고 있지 못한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센터에서는 이 부부 치료나 가족 치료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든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병원은 부부 치료나 가족 치료를 하는데 한계를 또 느낍니다. 왜? 프로그램의 시간상 제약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어, 중독 상담사로 근무하며 업무적으로 또는 대상자들과 상담하면서 소진, 번아웃을 느낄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어떻게 극복하는 것이 좋은지 구체적인 팁?
개인 상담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마라. 지원그룹으로 들어가라. 십이 단계를 숙지해라. 십이 단계 아까 지원그룹 가이드라인대로만 한다면 절대 사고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리딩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누구를 발견하게 되냐면 환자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supervision 받게 됩니다.